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겔 십칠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해 말씀하셨다. 사람아, 이스라엘 족속에게 수수께끼와 비유를 말하여라. 너는 말하여라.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숱이 많고 다양한 색깔의 깃털을 가진 거대한 독수리가 레바논으로 와서 백향목 가장 높은 가지를 차지했다. 독수리가 그 맨 끝에 연한 가지를 꺾어서 상인들의 땅으로 가져가 상인들의 도시에 두었다. 그리고 독수리가 그 땅의 씨를 얼마 가져다가 비옥한 땅에 심었다. 그는 그것을 풍족한 물가에 버드나무처럼 심었다. 그것은 싹이 트고 낮게 드리운 포도나무가 됐다. 그 나무 가지들은 독수리를 향해 있었고 그 뿌리들은 나무 밑에 있었다. 이렇게 씨가 포도나무가 돼 굵은 가지들과 가는 가지들을 냈다. 그런데 날개가 크고 숱 많은 깃털을 가진 다른 거대한 독수리가 나타났다. 독수리가 자기에게 물을 줄까 해서 이 포도나무는 독수리를 향해 심긴 곳에서 뿌리를 뻗고 가지를 뻗었다. 가지를 뻗고 열매를 맺으며 훌륭한 포도나무가 되기에 충분한 물가 좋은 땅에 그 포도나무는 이미 심겨 있었다. 그들에게 말하여라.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그 포도나무가 번성하겠느냐? 독수리가 뿌리를 뽑고 열매를 따 버려서 그것이 시들지 않겠느냐? 새로 난 잎이 모두 시들어 버릴 것이다. 그것을 뿌리째 뽑는데 강한 팔이나 많은 사람이 필요하지 않을 것이다. 그것이 심겼다고 해서 번성하겠느냐? 동쪽 바람이 그 나무에 불 때 그것이 완전히 시들지 않겠느냐? 그 심긴 밭에서 시들어 버리지 않겠느냐? 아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수수께끼와 비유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비유에서는 독수리 두 마리가 등장합니다. 먼저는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숱이 많고 다양한 색깔의 깃털을 가진 거대한 독수리가 등장하는데 레바논의 백향목 가장 높은 곳에서 연한 가지를 꺾어서 상인들의 도시에 둡니다.
그리고 그 땅의 씨를 가져다가 비옥한 땅에 심었고 그 씨가 포도나무가 됩니다. 그때 두 번째 독수리가 등장합니다. 이 독수리는 먼저 등장한 독수리와 비교하여 다양한 색깔을 가지고 있지는 않았지만 날개가 크고 숱 많은 깃털을 가졌다고 묘사됩니다. 여기서 포도나무가 의인화되어 표현됩니다. 이 포도나무가 두 번째 등장한 독수리가 자신에게 물을 줄까 하여 독수리를 향해 가지와 뿌리를 뻗습니다. 이 비유에서 첫 번째 독수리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레바논의 백향목은 유다 왕국을, 가장 높은 가지는 유다 왕 여호야긴을 가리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유다 왕 여호야긴과 그의 귀족들을 바벨론으로 끌고 갑니다. 여호야긴은 삼 개월을 통치하는데 그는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라고 평가받습니다. 새로 자라난 포도나무는 느부갓네살 왕이 여호야긴을 대신해 세운 시드기야 왕과 백성들을 가리킵니다. 하지만 시드기야 왕은 다른 독수리, 즉 이집트를 향해 가지와 뿌리를 뻗습니다. 이 뜻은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을 배신하고 이집트의 도움을 구하려 한 어리석은 행위를 드러냅니다. 이는 바벨론만 배반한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예레미야의 경고를 무시한 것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긴 행위였습니다. 에스겔은 이러한 독수리와 포도나무의 비유를 통해 불순종과 배신으로 얼룩진 과거와 현재, 그리고 유다가 결국 멸망할 것이라는 미래에 대한 경고를 말씀을 통해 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비유한 여호야긴과 시드기야는 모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모두 인간의 힘을 의지했지요. 세상적인 방법, 도움을 줄 만한 사람을 의지했습니다. 그 종말은 어떻습니까? 모두 실패요, 멸망이었습니다. 우리도 삶을 살아가다 어려움과 한계에 부딪힐 때 사람을 의지하고 세상적인 방법을 의존하고자 하는 유혹을 종종 받습니다. 모두 그러한 길을 선택하는 것처럼 보이고 그렇게 하면 문제가 해결되는 것처럼 보이고 더 빠른 길이라고 생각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방향이 잘못된 그 길은 하나님과 멀어지는 길이요, 문제를 더 악화시키는 길입니다. 우리의 유일한 길은 바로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내면의 문제, 삶에서 마주하는 모든 외부적인 문제 앞에서 우리가 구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뿐입니다. 그분의 은혜로 우리는 영육간에 강건해질 수 있고, 그분의 은혜로 우리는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어 이 모든 문제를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그분이 상황과 환경 그리고 사람의 마음을 바꾸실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만이 의지할 자이시요, 우리의 반석이시요, 산성이시요, 방패이십니다. 오늘 이 시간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금까지 문제 앞에서 인간의 힘을 의지했던 것, 사람의 방법으로 어떻게든 해결하려 했던 모든 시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께서 능히 뛰어넘을 힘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회개와 간구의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오늘부터 이박 삼일간 그날교회, 산돌교회, 주의뜻교회 연합으로 진행될 이음 수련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과의 이음, 공동체와의 이음, 사명으로의 이음을 주제로 진행되는 이번 수련회를 통해 참가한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깊이 경험하고 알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섬기는 모든 손길들과 말씀을 전하시는 허남일 목사님, 김희수 목사님, 양성찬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잠비아를 위해서 기도할 것입니다. 잠비아의 기독교인은 인구의 팔십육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지만 영국의 식민지 통치로 인해 기독교 문화가 강제로 이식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개인의 신앙보다 제도적 영향으로 기독교인이 많기 때문에, 어, 형식적인 신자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마법과 주술이 기독교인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여호와의 증인과 구원파 등 이단들이 활발한 포교 활동을 벌이고 있으며 이슬람교도 동부 지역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잠비아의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 교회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잠비아의 성도들이 이단과 물질적인 유혹에 빠지지 않고 십자가의 복음에 더욱 마음을 확정하여 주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은 개인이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을 붙들고 함께 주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